사 세트 혼합복식은 구 점제 스카치 더블로 경기가 진행이 되겠고요. 김병호 선수와 김진아 선수는 삼 라운드 들어와서 삼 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뒤돌리기 이번 직접 가네요.
아, 짧게 빠졌어요.
김병호 선수의 공격은 뒤돌리기 짧게 빠져나갑니다.
사실 무난하게 출발을 한다면 뒤돌리기 오 쿠션으로 가는, 가는 길로 형성이 되거든요. 자, 하지만 짧게 선택을 했고요.
김병호 선수도 깜짝 놀라는 짧게 빠져나가는 뒤돌리기 공격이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사팔 초구 포메이션에서 짧은 쪽으로 빠지긴 좀 쉽지 않거든요.
응우엔 선수, 응우엔 펑린과 정보윤 선수가 나오는 하림. 첫 번째 공격은 기분 좋게 들어갑니다.
그렇죠. 좀 여유 있는 공을 받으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리는 하림이고요.
예, 응우옌 프엉린 선수가 첫 번째 공격 뒤돌리기 성공하면서 하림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보윤 선수가 공격하겠습니다. 삼 라운드 복식 일 승 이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빨간 공 옆돌리기 회전을 뺀 상태에서 코너를 바짝 돌려놔야죠.
어, 옆돌리기 위험합니다.
아, 아, 생-,
코너를 돌리지 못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많이 코너 쪽을 미치지 못하면서 옆돌리기까지 형성시키지 못했어요.
일목적구 이후에 확실하게 꺾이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김진아 선수가 공격하겠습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가 괜찮은 형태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죠. 자, 회전을 부드럽게만 걸어준다면 득점에 문제가 없어져, 없어 보이는데요.
예, 자세가 상당히 불편하군요. One bank 넣어치기 빗나갔습니다.
아, 자,
얇게 맞고 빠져나가는군요.
지금 두께가 얇게 맞기도 했지만 처음부터 회전을 빼고 들어가는 것은 좀 어려웠어요. 자, 회전을 빼고 들어가기보다는 지금의 두께가 맞더라도 득점이 될 수 있게끔 충분히 회전을 걸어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전혀 회전이 없었군요. 코너를 돌아서 확실하게 꺾이지 못했습니다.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응우옌 프엉린. 펑린 선수 짧게 방향 좋습니다. 성공!
오, 키스를 정말 잘 빼놨습니다.
예, 응우옌 프엉린 선수를 응원하고 있죠. 펑린 선수의 활약 좋습니다.
자, 빨간 공을 두껍게 횡단을 만들어 놓으면서 키스를 빼고 옆돌리기 대전 잘 맞췄고요. 정보윤 선수는 앞돌리기 짧게 진행시켜야죠.
예.
자, 간결하게 쳐놓으면 됩니다.
앞돌리기 갑니다.
그렇죠. 좋아요.
괜찮은데요. 득점 됐습니다. 연속 득점 만들어내는 하림.
자, 멀리 있었던 앞돌리기 두께를 정확히 잘 맞추면서 득점 잘했고요.
까다로웠던 앞돌리기 공격인데 정보윤 선수가 잘 처리했군요. 요즘 <laughs> 아, 부담이 큽니다. 이 팀에서 뭔가 해줘야 되겠다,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대단하죠.
그렇죠. 본인의 기대만큼 본인의 기량이 나오지 못했을 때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예, 정확합니다.
좋습니다.
펑린 선수는 팀리그 경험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그만큼 뭐 힘든 경기, 또 이런 신생팀에서 펑린 선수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 세트 혼합복식에 나와서 정보윤 선수를 이끌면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예, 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 긴장하고 있는 선수에게 뭔가 좀 격려도 해주는 이 펑린 선수 좋습니다.
자, 팀에서 분위기 메이커도 하고 있어요. 항상 웃으면서 팀 분위기를 좋게끔 만드는 데도 일조를 하고 있죠.
사 대 오로 앞서가고 있는 하림, 정보윤 얇게 들어가네요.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정보윤 선수의 연속 득점, 사 득점을 보태면서 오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아, 상당히 까다로웠던 뒤돌리기 얇게 치고 나가는 것이 필요했었거든요. 정확하게 얇게 치고 나가면서 깔끔하게 득점시켰습니다.
이 두께는 무척 어려웠을 텐데요. 정보윤 선수 침착하게 잘 만들어냈습니다. <laughs> 하나 하고 하늘 보고, 하나 하고 하늘 보고.
<laughs> 하늘 보고. <laughs>
오, 대단합니다.
아우.
연속 오 득점 장타가 터지는 하림입니다.
아, 하늘에서 주고받는 티키타카가 아주 좋은데요.
펑린 선수의 뒤돌리기. 다음 공이 좀 쉽지 않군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푸엉 선수도 약간 얼굴이 약간 이그러, 이그러졌었고요.
예,
아, 다시 한번 앞돌리기를 쳐야 되는 상황인데, 자, 회전을 좀 주면서 출발시키는 게 좋습니다. 너무 회전을 뺄 필요 없어요.
정보윤 선수의 공격입니다. 육 대 영.
자, 부드럽게 출발하고요.
일단 꺾어놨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 때문이죠. 이게 회전을 빼게 된다면 내 공이 너무나 길게 갈 수 있다는 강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럼 앞공을 두껍게 컨트롤할 수밖에 없게 돼요. 자, 쿠션에 붙어있는 앞공은 얇게 컨트롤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회전을 주고 들어가는 게 좋죠.
자, 회전을 많이 주고 빨간 공보다 내 공이 먼저 올 수 있게끔 시도를 했어야 되는데 아쉽게 되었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 공격에서 정보윤 선수가 침착하게 잘 해결을 했고요. 그러면서 연속 오 득점이 나오는 하림. 하나카드의 김병호 선수가 공격하겠습니다.
자, 긴 쪽으로.
갑니다. 돌아서 빠져나가네요.
아,
김병호 선수의 공격 빗나갑니다.
자, 지금 삼 라운드에 들어서 전승을 하고 있는 김병호, 김진아 조합이거든요.
어, 바쁘게 움직입니다.
아,
푸엉린. 사실 푸엉린 선수는 이 한 경기에 본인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혼합복식에만 출전하고 있는 어, 초콜릿 어, 혼합복식에만 나오고 있는 응우옌 프엉린 선수입니다.
앞돌리기를 선택을 했어요. 아주 멀리 있는 공, 면을 정확히 맞춰야 되거든요.
얇게 앞돌리기 길게 갑니다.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갑니다.
아, 상당히 멀리 있는 공에 얇은 두께, 너무나 얇게 맞으면서 긴 쪽으로 진행을 했네요.
잘 쳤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푸엉린.
자, 김진아 선수가 좀 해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일 점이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자, 뒤돌리기를 부드럽게 진행시켜야 될 텐데요.
뒤돌리기 대회전. 방향은 잘 맞춰갑니다.
좋아요.
김진아 선수의 뒤돌리기 대회전으로 정확하게 맞춰냈습니다. 첫 득점 나오는 하나카드입니다.
자, 시작을 알릴 수 있는 첫 득점을 부드럽게 잘 맞춰놨고요.
이 대회전 길어지지 않게 잘 만들어내면서 김진아 선수가 먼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앞돌리기 대회전 시도하죠. 하단으로 내공을 많이 당겨놔야 됩니다. 당겨놨어요.
앞돌리기로 코너 쪽 진행 방향 괜찮아 보입니다. 득점 성공!
좋아요.
김진아 선수에 이어서 김병호 선수가 큐 끝을 들면서 정확하게 앞돌리기 공격 성공합니다.
자, 내공을 끌어내기 위해서 무리한 스트로크를 하지 않으면서 쇼트로 순간적인 회전을 살리면서 앞돌리기 대회전 잘 맞췄죠.
잘하는 선수들은 포즈가 다 비슷하군요.
<laughs> 자, 김진아 선수는 어려운 앞돌리기 짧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확실하게 코너 쪽으로 돌렸고요.
안 들어갑니다.
아,
넘어가는 앞돌리기 공격입니다.
최대한 짧게 만들어보기 위해서 좀 충격도 써가면서 내공을 꺾어놨는데 그래도 긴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김진아 선수도 많이 경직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앞돌리기 공격으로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요.
조금 더 상단력을 사용하면서 짧게 만들었어야 했는데 그 부분까지 만들지 못했고요.
예. 사실 김진아 선수는 좀 밝게 웃으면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또 김진아 선수가 그럴 상황이 아니군요.
<laughs>
근데 지금 뭐 삼 연승 아닙니까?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자, 정보윤 선수 조금 더 여유있게 칠 필요가 있고요. 김진아 선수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요.
벤치 타임아웃 세 번째. 쩐드민 선수도 나옵니다. 이게 말이 통하니까 응우엔 선수와 함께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죠. 쩐등민 선수가 이제 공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응우옌 선수한테 전달을 해주겠죠.
김준태 선수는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들어갑니다. 정보윤 선수 결정 내리고 옆돌리기, 옆돌리기 짧게
자, 끝까지 짧아질까요?
갑니다.
아, 그래도 길게 진행을 하네요.
안 들어갑니다.
지금 내공의 팔로우를 많이 집어넣기 위해서 브릿지 거리도 짧게 잡았어요. 그런 부분들은 테크닉적으로 아주 좋았었는데 아, 애당초 두께가 생각보다 두껍게 맞으면서 긴 쪽으로 진행을 하네요.
옆돌리기로 공격을 했었던 정보윤 선수.
자, one bank 넣어치기 부드럽게 앞공의 뒤쪽을 맞추느라는 느낌 들어가야죠.
어, 부드러워요.
아, 그래도 넘어가네요.
넘어갑니다. 김병호 선수의 one bank 넣어치기.
아, 지금 잘 쳤다고 생각은 들었었는데 그래도 넘어가네요. 충분히 부드러운 속도와 뒷면을 맞춘다라는 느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바깥쪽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아까운 one bank shot. 김병호 선수. 아, 오늘 뭔가 잘 안 된다라는 <laughs> 표정의 김병호 선수네요. 응우옌 프엉린 선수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스핀 샷으로 가야죠. 아, 지금 생각보다 너무 두꺼운데요?
옆돌리기 갑니다.
아, 투쿠션으로 맞았어요.
옆돌리기. 자, 좀 회전도 강했고 그러면서 투쿠션으로 맞고 마는 응우엔 선수의 공격입니다.
아, 지금 옆돌리기를 도망갈 수 있는 찬스였었거든요. 자, 앞공에 맞은 다음에 코너로 진행을 하면서 내공의 곡선이 보여요. 그 곡선의 끌림 때문에 투쿠션으로 맞고 만 거죠.
자, 뒤쪽으로 당기는 횡단을 보고 있습니다. 장장장으로 출발시키죠.
옵니다.
자, 오고 있어요.
횡단 들어갑니다.
좋아요.
김진아 선수가 오늘 좋은데요.
자,
멋진 횡단샷으로 득점 성공하는 김진아 선수입니다.
아, 편안한 자세로도 만만치 않았던 배치였었는데 지금 상당히 불편한 자세에서도 깨끗하게 득점을 했습니다. 아, 큐를 넣었다가 빼는 동작도 너무나 좋았고요.
어려운 배치 성공하는 김진아 선수입니다.
살짝 당겨가는 앞돌리기 포쿠션이죠.
김병호 선수 공격합니다. 앞돌리기 정확합니다.
좋아요. 정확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득점으로 가는 하나카드 추격합니다. 육 대 사 두 점 차. 아, 김진아 선수 이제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제 조금 마음이 풀리나 봐요. 사실 김진아 선수는 되게 경기도 즐기고 환한 웃음도 많이 보여주는데 생각보다 경직된 모습이었었거든요.
김가영 선수 또 신정주 선수, 사카이 아야코 선수도 열심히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김병호 선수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이제 공격하는 김진아 선수입니다.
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two bank shot인가요? 생각보다 앞쪽으로 많이 밀어넣어야 되는데요.
두 뱅크! 강하게 타격을 줬었던 김진아 선수의 two bank shot.
아, 강하기만 해서는 끌림까지 만들어내지는 못해요. 이제 분리 위에도 내공이 더 앞쪽으로 끌려 들어가는 상단력을 실어줘야 되는데 너무나 힘이 많이 들어갔죠. 자, 순간적으로 상단을 더 실을 수 있는 스트로크가 필요했는데 그것까지 해내지는 못했고요.
추격하는 하나카드 육 대 사. 공격이 쉽지 않은데요.
그렇죠. 두 선수가 테이블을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끝에 벤치 타임아웃 네 번째 마지막 벤치 타임아웃. 이제 타임아웃 없습니다.
자, 벤치 타임아웃을 부르고 두 명의 선수를 김준태 리더도 불렀는데 아, 마땅한 해결책이 떠오르지 않는 것 같아요. 자, 노란 공을 선택을 하기에는 자세가 나올 것 같지가 않거든요.
정보윤 선수에게 김준태 선수가 차근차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결,
전동민 선수는 나와서 펑린 선수하고 이야기하는데 펑린 선수한테 얘기해봐야 <laughs> 지금 예, 샷은 정보윤 선수가 하거든요.
<laughs> 아, 지금 one bank를 보고 있는 것 같죠? 아,
뱅크샷, 다시 키스가 나오면서 돌아오지 못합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라고 생각은 들지 않고요. 자, 이 세트 때 박정현 선수에게 요구를 했던 장쿠션 맞은 다음에 앞공 원 걸어치기 형태의 아, 넣어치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무척 어려웠던 배치입니다.
그렇죠.
입이 쭉 나오네요. 좁혀가고 있는 하나카드의 공격입니다.
아, 옆돌리기 아주 섬세한 두께가 요구되거든요.
옆돌리기 합니다.
그 섬세한 두께를 아, 못 잡아내네요.
김병호 옆돌리기 빗나갑니다. 아, 이게 넘어가면서 옆돌리기 성공하지 못하는 김병호.
아, 단순히 얇은 것뿐만이 아니라 내공이 앞쪽으로 들러붙는 곡선까지 막아내야 되는 공이었기 때문에 아, 녹록치 않았죠. 자, 충분히 부드럽게 내 큐를 놓는다고 내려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공은 야속하게 넘어가고 맙니다.
강한 회전이 생기면서 넘어갔고요. 이제 푸엉린 선수가 옆돌리기 시도합니다.
자, 모처럼 좋은 공 받았죠. 득점 꼭 해줘야 되고요.
정확합니다.
들어갔고요.
김주태 선수는 주장으로서 역할을 상당히 잘해주고 또 일, 삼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만들어간 하림. 혼합복식에서 칠 대 사로 앞서가고 있는 하림 드래곤스입니다. <laughs>
<laughs>
공 하나 해결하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자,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은 정보윤 선수의 표정이었죠.
예. 그래서 아마도 정보윤 선수 팬들은 더 응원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아주 날카롭게 들어가야죠.
얇게 뒤돌리기로 투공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아, 아, 지금처럼 앞공에 시간을 주어지게 된다면 내공은 짧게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자, 절대로 앞공의 에너지를 뺏기지 않게끔 하는 동작이 필요했었는데 너무 무난하게 들어갔죠. 얇은 두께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두께에서 치고 나갈 수 있는 내공의 속도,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것도 이겨내야 정보윤 선수가 더 성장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본인이 해결을 해야 될 부분들인 거죠.
어?
어?
아, 이건 어떤 공을 노린 건가요?
아, 지금 길게 세워치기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빨간 공을 맞추고 당장 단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는데 앞공을 좀 두껍게 컨트롤했을 경우에 키스가 날 수가 있었거든요. 자, 너무나 얇게 겨냥을 한 나머지 득점에는 실패했고요.
또 한 번 푸엉린 선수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푸엉린 선수가요, 예전에는 뭐 염색도 하고 헤어스타일도 상당히 신경을 썼는데 요즘에는 아주 단정해졌습니다.
자, 비껴치기.
비껴치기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너무 눌렸어요. 아, 저는 사실 예전 헤어스타일이 그립거든요.
그렇습니까?
아, 나름대로 개성도 있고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너무나 깔끔하고 단정한 남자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단정하면 마민껌이죠.
<laughs>
<laughs> 헤어스타일은 마민껌 선수 전혀 흔들리지 않고요. 펑린 선수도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김병호 선수 기회가 왔죠.
김병호 선수 옆돌리기 갑니다. 코너 쪽 돌아옵니다. 득점 성공.
득점됐고요.
좁혀가는 하나카드입니다.
저 추격의 빅 이닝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열린 것 같은데요.
칠 대 오 두 점 차. 김진아 선수 이어받습니다.
자, 하얀 공, 빨간 공 모두 다 지금 옆, 옆돌리기가 있는 상태거든요. 김진아 선수는 빨간 공 왼쪽을 선택을 했고요. 자, 원쿠션에서 투쿠션 쪽으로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 들게끔 쳐놔야 됩니다.
옆돌리기
아, 잘 쳐놨죠.
정확합니다.
좋아요.
점수는 한 점 차, 일 점 차이로 좁혀가고 있는 하나카드입니다. 김진아 선수의 연속 득점.
지금과 같은 옆돌리기에서 회전이 자칫 잘못 들어간다거나 팔로우가 너무 깊게 되면은 코너 쪽에서 돌아서 바깥쪽으로 빠지거든요. 하지만 쇼트로 내 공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칠 대 육에서 김병호 선수 이어받습니다. 벤치 타임아웃 세 번째.
지금 리버스를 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옆돌리기 대회전을 쳤을 경우에는 조금 내 공을 길게 갈 가-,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초클루 그리고 신정주 선수. 초클루 선수가 차분하게 얘기해주고 신정주 선수 아
<laughs> 자, 무슨 얘기를 할게 저렇게, 저렇게 좋아하는 걸까요?
예. 초클루 선수는 뭔가 더 재미있게 김병호 선수와 이야기를 나눴고요. 신정주 선수는 김병호 선수에게 재미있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laughs>
아, 리버스를 선택을 했네요. 자, 앞공을 가볍게 치고 들어가면서 코너 쪽으로 노란 공을 보내놔야죠. 자, 가볍게 치고 들어갔고, 자, 여기서 회전이 받아줘야 되고요.
살짝 갑니다. 오!
아,
이게 넘어가네요. 김병호 선수의 공격 빗나갔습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그래서 초콜릿 선수가 지금 신정주 선수가 얘기하는데 듣질 않았어요. <laughs> 신정주 선수 무안합니다.
<laughs>
<laughs> 뭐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냥 고개 끄덕이고 들어갔어요.
예.
<laughs>
아, 이거 좀 어떤 점이 모자랐나요?
아, 지금 생각보다 원쿠션에서 역회전이 많이 걸렸어요. 이렇기 때문에 리버스가 어렵거든요. 같은 입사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시간이나 테이블 상태에 따라서 내공의 역회전이 먹는 양이 좀 다르죠.
예. 정보윤 선수가 뱅크샷 갑니다.
자, 김병호 선수.
오, 이거 들어가면 마무리예요.
자, two bank를 보고 있는데요.
아, 시간이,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아!
타임 파울.
아, 지금 자세를 취할 때까지는 시간이 좀 남아 있었거든요. 하지만 예비 스트로크가 생각보다 많이 길어지면서 타임 파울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어, 이게 시간을 분명히 의식을 했을 텐데도 뭔가 집중하게 되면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세를 취하고 나서 예비 스트로크를 한 번, 두 번 하는 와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만들기 위해서죠.
예. 삼십삼 초가 지나가면 타임아웃 페널티인데요. 타임아웃 페널티가 났을 때는 어, 공격 순번 선수의 볼 사 번, 육 번 노란공 스팟에서 공격을 하겠습니다. 초구 배치로 이제 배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초구 배치인데 이제 공격하는 공의 선수가 선수의 공이 가운데로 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러다 보면 좀 해, 헷갈릴 수가 있어요. 내 공이 어떤 건지.
헷갈릴 수 있죠. 자, 실제로 오구 파울이 나오는 경우들도 종종 볼 수 있었거든요.
예, 노란 공입니다.
자, 노란 공으로 뒤돌리기 얇은 상태에서 치고 나와야 됩니다. 아차 앞공에서 분리가 생기게 되면 짧게 빠져요.
김진아 공격합니다. 뒤돌리기로 득점 깨끗합니다.
어, 스트로크가 정말 깨끗하네요.
칠 대 칠 동점을 만드는 김진아 선수입니다. 정보윤 선수가 이제 타임 파울을 하면서 바로 이어받는 김진아 선수의 공격 성공.
자, 뒤돌리기를 깨끗하게 맞춰는 냈지만 다음 공이 만만치 않게 지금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자, 김병호 선수가 심사숙고하면서 뱅크샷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단장 단으로 이어지는 공을 보고 있거든요.
마무리 시도합니다. 김병호.
아, 지금 회전을 뺀 상태에서 빨간 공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김병호 선수의 뱅크샷.
자, 빨간 공으로!
돌아옵니다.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아!
김병호 선수의 뱅크샷 빗나갑니다. 두 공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빨간 공을 겨냥했습니다만 조금 더 꺾이지 못했네요. <laughs> 예, 얼굴을 감싸 안는 김병호.
그렇죠. 한 세트를 가지고 올 수도 있었던 뱅크샷이 출발했던 거거든요.
마무리할 수 있었던 기회였다라고 김병호 선수가 생각했던 모양인데요.
<laughs> 자, 푸엉린 선수는 뒤돌리기를 받았어요. 아, 생각보다 까다로울 수 있는 뒤돌리기입니다. 공간도 좀 보이거든요.
펑린 선수는 득점으로 가지 못합니다.
아, 지금 공간이 지금 너무나 크게 보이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푸엉린 선수도 피해나가질 못합니다. 자, 지금과 같은 뒤돌리기의 배치에서는 무난하게 출발하면 무조건 공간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자, 그 부분을 알고 회전을 좀 더 줬음에도 불구하고 피하지는 못했고요.
추격에 성공한 하나카드 칠 대 칠 동점.
하, 김진아 선수가 쓰리 뱅크 샷을 꼼꼼하게 설계를 했고 자세를 취했습니다.
김진아 선수의 마무리.
자, 과연
끝내기 마무리 꺾였습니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으라차차차차 김진아 마무리. 역전 세트를 만들어내는 하나카드입니다.
아, 진짜 어려웠던 순간에 김진아 선수가 첫 번째 득점을 만들었었거든요. 자, 뿐만 아니라 마지막 득점까지 해주면서 사 세트를 가져가네요.
쓰리 뱅크 샷 정확하게 꺾입니다. 오, 김병호 선수가
<laughs>
깜짝 놀랍니다. 김진아 선수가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김진아 선수의 저 표현을 다시 또 듣네요.
이렇게 되면 김병호 선수와 김진아 선수는 삼 라운드 때 혼합복식 사 연승을 기록합니다. 세트스코어 이 대 이를 만드는 하나카드 하나페이. 이렇게 해서